경기도가 주최하는 대한민국 뷰티 박람회가 고양 킨텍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이 박람회에는 한류 뷰티 산업을 이끄는 삼백오십 개 업체가 참여했는데요. 아름다움을 체험할 수 있는 장이 관람객들로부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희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 열린 대한민국 뷰티 박람회. 삼백오십 개 업체가 참여해 마련된 부스만 오백삼십 개로 국내에서 열리는 뷰티 박람회 중 최대 규모입니다. 화장품과 헤어, 에스테틱, 패션 등 일곱 개 분야로 세분화해 각 부스에서는 브랜드 체험과 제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뷰티 컨설팅과 헤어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스코리아니까 아무래도 아름다움에 관심이 많고 뷰티 산업에도 트렌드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뷰티 엑스포에 참가하면서 이제 어떤 것들이 이제 요즘 트렌드가 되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 왔고요.
아직 브랜드가 알려지지 않은 중소업체들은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사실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를 고객들을 직접 만남으로써 홍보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뷰티 박람회는 수출 상담회와 마케팅 세미나, 혁신 제품 어워드 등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수출 상담회는 동남아시아와 중동, 러시아 등 이십오 개국 백 명의 해외 바이어가 참여해 기업에 대한 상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헬스케어와 성형, 패션까지 연계시켜 뷰티 산업 전체를 행사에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경기도가 이번 대한민국 뷰티 박람회를 주관하여 우리 중소기업들의 수출을 도와주고 또 마케팅을 촉진해주는 그런 기회로 우리가 이런 박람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뷰티 박람회는 고양시 킨텍스에서 다음 달 이 일까지 열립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